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황금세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어, 오늘은 이천이십 년 칠월 칠일 화요일 어, 골드 국제시세 및 국내 시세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지금 현재 시세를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어, 일 온스당 트로이 온스입니다. 일 온스당 어, 천칠백팔십사 불 육십사 센트, 일 그램당 오십칠 불 삼십팔 센트, 일 킬로그램당 어, 오만 칠천삼백삼십팔 원 구십삼 센트가 지금 현재 국제 에, 시세가 어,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럼 우리 한국 시세는 한국금거래소를 기준으로 해서 나와 있는 시세가 일 돈에 이십칠만, 살 때 이십칠만 오천원, 팔 대 이십오만 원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어, 일 그램당 어, 살 때가 칠만 삼천삼백삼십삼 원, 팔 대가 육만 육천육백육십육 원에 지금 현재 형성되어 있습니다. 자, 어제 저녁에 제가 어, 급하게 에, 상승장이 와서 어, 제가 카메라를 켜고 어제 저녁에 한 번 더 시황을 어, 분석해 드렸는데, 오늘, 어, 저녁, 오늘 오후 시간에는 오늘 이제 시장 어제 저녁에 상승을 하고 난 다음에 예, 계속 상승 랠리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약간 보합세에 접어들었는데요. 거의 박스권을 형성해서 지금, 어, 어제 상승한 그 분위기 패턴 그대로 지금 현재, 예, 시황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아, 지금 오늘 오후장 들어서도, 어, 계속 그 분위기를 지금 이어가고 있고요. 어, 그러면 삼 일 전부터 이제 시황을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이제 삼 일 전이면 이제 저번 주 금요일이죠. 어, 목요일 날 바닥을 찍고 금요일 날, 어, 이렇게 가격이 이 전체적으로 흐름이 쭉 있었습니다. 거의 뭐 보합세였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박스권에서 거의 이, 이 전체적인 박스 안에서 벗어나지를 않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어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어, 어제 장이 이제 열려서 약간 등락이 좀 있었습니다. 등락이 있다가 오후장부터 슬슬 올라갔다 다시 살짝 바닥을 꺼졌다가 뉴욕 시간이 이제 뉴욕장이 서면서 급격하게 상승을 했습니다. 그 상승된 어떤 분위기를 가지고 지금 현재까지 계속, 어, 일 그램당 오십칠 불 삼십 센트 밑으로 안 떨어지고 계속 그 랠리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삼십 센트에서 거의 사십 센트 이, 이 박스권에 지금 현재 시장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자, 전체적인 삼 일장 이제 시장은 요렇게 형성돼서 오늘도 거의 상승의 보합권에 지금 이제 머물러 있습니다. 아주 그, 어, 상승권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전체적인 흐름을 오늘, 어, 네 시간 봉을 한번 보면서 한번 보겠습니다. 어제 저녁에 이제 상승장이 와서 그 상승장에서 계속 랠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왜 이제 상승장이 와서 이제 랠리를 이렇게 계속 하고 있느냐? 전체적으로 이제 시황은 어제 미 증시가 그 나스닥은 폭등을 했죠. 그 나머지 뭐 중요한 거래소는 거의 상승을 했습니다. 어제 전 세계적으로 증시는 좀 상승을 했고요. 그 다음에 그 이 증시가 이제 어느 정도 상승에서 상승 곡선에서 떨어지질 않고 거의 그 상황을 이제 유지를 하고 있는 이런 상황들인데, 요즘엔 패턴이 이상하게 증시가 상승하면 골드도 같이 상승하는 요런 형태의 패턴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 저번 주에는 약간 고, 저 증시는 혼조세였는데, 칠월 이제 어제 오늘 이제 나오는 전체적인 보도들은 뭐 어떤 방식이 어떤 내용이 좀 나오냐면, 칠월의 대폭락설, 미 증시의 대폭락설과 또 어 지금 현재 오히려 그 경기 회복하는 어떤 기대 심리가 팽배를 해서 지금 거의 이 증시도 보합권에 지금 현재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중국하고 미국하고 무역 전쟁이 조금 소강 상태에 접어들었죠. 그랬는데 이제 그 미 정부에서 지금 오늘 나온 주소가 뭐냐면은 뉴스가 그 제조업, 미국 제조업이 중국이나 뭐 외국에 나, 많이 나, 특히 중국에 많이 나가 있는 이 제조업을 미국으로 다시 회귀를 시키겠다는 어떤 어 그 명령권을 발부하겠다라고 행정부에서 그렇게 지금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뉴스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되면 또 어 제가 볼 때는 이제 중국하고 또 미국하고 어떤 그 무역 전쟁이 또 발발하지 않겠냐, 요렇게 이제 판단이 서고요. 어 지금 전체적으로 뭐 자금은 계속 어느 나라 할 거 없이 지금 이제 계속 자금을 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우리가 환율 그 유에스 달러 값도 좀 떨어졌죠. 지금 현재로 보면. 그런 어떤 상황들이 이제 연장선상에 있기 때문에 골드도 어 계속 고공을 지금 달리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 관련해서 정보가 계속 나오는 것이 아주 괜찮은 어떤 어, 예, 그 제 약을 갖다가 테스팅 하던 일부분을 지금 중단을 하고 있다. 뭐 이런 어떤 내용도 많이 나오고요. 오히려 더 어, 코로나는 더 확산되고 있다. 이런 부분들이 계속해서 이, 이 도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지금 현재 어, 이, 이, 이 상황들을 쭉 봐보면 계속 상승 랠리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유월 달부터 이 저점을 찍고 시작해 가지고 그 유월 달부터 계속 고점을 기록을, 기록을 지금 갱신을 하고 있는 이런 상황들. 그 칠월 달에 조그만 이슈만 있으면 어, 제 판단에 어쨌든 천팔백 이상을 가지 않겠냐. 이미 선물에서 칠월 말일 인도분을 천팔백 달러로 트로이 온스 일 온스당 천팔백 달러를 찍었죠. 천팔백 불 오십 센트까지 찍었습니다. 선물 시장에서. 그렇게 보면 지금 현재 이 골드 시장은 계속 뭐 이 도표를, 이 그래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계속 N자를 그리면서 상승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 이제 떨어진다 하더라도 큰 폭으로 뭐 어, 삼월 달에 팬데믹이 와서 완전 바닥을 찍는 이러한 형태는 거의 없을 정도로 지금 현재 거의 천칠백팔십, 천칠백칠십, 이런 온스당 천칠백칠십, 천칠백팔십은 한 달 전만 하더라도 이 가격을 예상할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거의 천칠백칠십, 천칠백팔십, 뭐 천칠백육십 밑으로도 잘 안 떨어집니다. 이 정도로 어, 골드 시장이 아주 강력하게 지금 현재 강한 장세를 형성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어제 저녁에 그 상승하고 난 다음에는 계속 보합권에서 지금 또 에너지를 축적하면서 다지고 있는 그러한 형태가 보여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오늘 시장은 매수 타이밍은 아닙니다. 매수 타이밍은 아니고 매도 타이밍인데, 저번 주 어, 여기 여기에 목요일 날 매수를 잡으신 분들은 오늘 시장을 한번 더 봐가면서 어, 이 고점에 좋은 수익을 한번 창출하는 그러한 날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상승해서 지금 현재 바닥을 다지고 있기 때문에 오늘도 한번 유심히 잘 지켜봐야 된다. 예. 이렇게 한번 상승하고 바닥을 그 상승하고 어떤 그 에너지를 축적하고 이럴 때는 상승이든 하락이든 이, 이 우행보를 할 때는 분명히 어떤 결과가 상승 내지는 하락의 어떤 결과가 나오니까 오늘 시장 잘 지켜보시고요.
어, 저녁 시간에 어떤 내용이 또 있다면 어제처럼 다시 한번 제가 중간에 장을 보고 어, 시장을 분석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처음 오신 분, 처음 오신 분 좋아요, 그 다음에 구독, 알림을 눌러 놓으시면 매일 매일 우리가 이 골드 시장을 분석을 해서 어, 자료를 올려드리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전체적인 시장 자체는 보합세에 접어들었고요. 어, 매수 타이밍은 아니고 매도 타임 기회를 보시는 것이 좋다. 이렇게 어, 판단을 씁니다. 아무튼 오늘 저녁 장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고요. 어쨌든 어제 저녁에 반등을 했기 때문에 어, 한 번에 어떤 사이클 볼륨을 만들 수 있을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어, 오후 시간 또 저녁 시간에 특히 뉴욕 시간대에 에, 시황을 잘 좀 분석, 어, 전체적으로 잘 지켜보시고 응대하면 좋겠다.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자, 오늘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